자, 안녕하세요. 홍라온TV의 홍라온이에요. 오늘은 이 포켓몬 맞히기를 할 건데요. 혼자 하기는 너무 어렵고 심심할 것 같아서 라온TV를 준비했어요. 라온TV 나와주세요.
전 라온TV가 아니고 랄라TV인데요.
아, 랄라TV예요. 잘못 말했어요.
라온아, 시원아, 이거 줘, 줘, 줘.
자, 포켓몬 소개할게요.
아니,
자,
응, 제로 콜라다.
아, 흔들었어.
자, 시작이요.
자,
자, 이 귀여운 캐릭터를 보여드릴 거니까.
어려운 포켓몬을 맞히면 구독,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콜라를 서비스로 드립니다.
서비스.
대신은 제로 콜라니까 편하게 먹어도 돼요. 예! 이 포켓몬은 거북이에요.
피카츄랑 출발이고.
이걸 맞힐 수 있는 사람은 구독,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
근데 그거 뭐야?
몰라? <laughs> 배가 한 칸이야. 이건 파일이에요.
근데 어떤 게 제일 어려운 거? 뮤츠랑 뮤.
이유가 없어.
이모, 이모, 이모가 이거.
잊어버렸어. 골벤? 이게 골벤인가? <laughs> 이게
피카츄는
이모 콜라 좋아해. 이모가 먹는 거야.
미추가 두 마리 있어요. 한 마리는 이상하고 한 마리는 좀 똑같은데.
아니, 너 내려가. 일단 내려가.
예.
이상해.
그리고 이거를 맞힐 수 있는 사람 콜라를 10개 드립니다.
이모.
제로 콜라예요? 아니면 그냥 콜라예요?
제로 콜라입니다.
아니야, 쏟을 것 같아.
제로 콜라.
이모, 아니, 이모 줘야 돼, 이모.
저도 그리고 이렇게 제로 콜라를 한 미리 드립니다.
왜 다질 콜라예요?
이렇게 오, 떨어져. 주세요. 주세요.
주세요.
제로 콜라를 한 미리 드립니다. 그리고 이걸 맞히는 사람은 10개를 드리고요. 그리고 이건 바로바로 맞춰보겠습니다. 맞춰보세요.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